입니다.
그때와는 달리 사고 이후에는 정말 죽기 살기로 하지 않느냐. 어느 순간순간에는 그걸 느낄 정도로 아주 매서운 그 정말 열정과 어떤 눈매와 그 어떤 독기라고 할까? 공부의 독기.
사고가 나기 전 지연이의 성적은 반에서 5등 정도. 의대에 진학할 수 있는 성적은 아니었다.
화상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는 의대에 들어와야 했고, 우리나라에선 이제 의대는 그 최상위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의 상위권에, 최상위권에 들기 위해서 일단 이제 그만큼 미치지 못한 성적을 올려야 했고, 목표가 생겼으니까 이제 성적을 올려야 하는데, 이게 막연하게 성적을 올려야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제 제 꿈이나 목표를 위해서 성적을 올려야 했던 거니까 공부하는 태도나 이런 걸 많이 바꿔 나갔죠, 스스로.
지연이에게 닥친 첫 번째 관문은 고1 2학기 기말고사. 2학기 중간고사도 치르지 못했고 수업도 듣지 못했다. 공부해야 할 양은 많은데 이제 막 태어난 지연이는 체력이 너무나 약해진 상태였다. 시험을 망치면 내신에도 치명적 타격이 될 것이다. 그 악조건 속에서 지연이가 시험을 보겠다고 나섰다.
몸과 마음이 정말 지쳐있을 대로 지쳐있는 아이가 기말 시험을 걱정을 해서 학교를 너무 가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병원 선생님도 지금 너한테는 너무 빠르다고 이 시기가. 벌써 퇴원도 병원에서는 말렸거든요.
주변에서는 솔직히 그냥 유급하라는 말도 있었어요. 내년 1학년 다시 다니자고. 저는 유급을 별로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사람이 자기 똑같은 시간, 솔직히 남들도 제가 학교 들어갈 때부터 내신 준비할 때였고, 그리고 사람이 일단 정작 일이 닥치면 어떤 무한의 힘이 나와서 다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1년 유급 대신 선택한 기말고사. 의대를 가려면 결코 포기할 수도 망칠 수도 없는 시험이었다. 그러자 어머니가 공부하는 것을 말리는 일이 벌어졌다. 건강을 회복하는 게 먼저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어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고 후에 빈혈이 심해져가지고 이렇게 쓰러져가지고 응급실에 간 적이 3번이나 돼요. 예, 근데 그때 이제 빈혈 측정을 해보니까 중환자실에 입원해야 할 정도로 그게 낮다고 수치가. 그래서 선생님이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입원을 며칠씩 한 적도 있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연이가 체력적으로 워낙 다운된 상태이기 때문에 학업에 이렇게 매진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거든요, 사실은.
공부 같은 거 할 때도 남들은 이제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이렇게 허리도 꾸부정하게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저는 이제 배에 이식 수술했으니까 이렇게 구부리면 이대로 몸 이식한 살에 그대로 줄무늬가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허리 최대한 뻣뻣하게 하고 팔도 그 당시에 이제 붕대 같은 거를 치려고 붕대를 감아줘야 하니까 이 상태를 유지하고 한 달 있었단 말이에요. 수학 풀 때만 오른손 같은 것도 오래, 오래 쓰면 힘드니까 이렇게 되도록이면 객관식 같은 거는 웬만하면 왼손으로 다 풀려고 했고, 그리고 이제 수학같이 어쩔 수 없는 경우만 이제 오른손으로 이렇게 뻣뻣하게 풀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굳은 의지를 세우고 공부를 시작했지만 결코 만만치가 않았다. 잠을 줄이고 줄여도 공부를 한 것 같지가 않았다.
무조건 깨어있었죠. 1시 반에 평소에 자는데 1시 반에 눈은 감기는데 계속 이렇게 허벅지 꼬집어가면서 문제를 더 풀려고 했는데 솔직히 잠자는 것만, 조는 것만 3시까지 했지 솔직히 공부는 이미 1시 반에서 제 몸은 1시 반에 끝났어요. 근데 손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고 3시까지.
이제 무턱대고 이제 공부만 한다고 또 능률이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이니까 쉬는 시간도 있어야지. 근데 뭐 아무래도 능률을 정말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쉬는 시간도 필요하다. 그래서 지연이한테 이제 둘이 엄마랑 이야기를 한 결과, 그러면 학교 갔다 와서 1시간이나 1시간 반은 취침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뭐 밤 1시까지나 뭐 4시간 이렇게를 가장 이렇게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면 어떻겠니?
효율적인 수면 시간 관리. 지연이는 일단 학교에서 돌아오면 2시간 정도 낮잠을 잤다. 가장 피곤을 느낄 때 자는 잠은 오래 자지 않아도 피로가 풀리는 효과가 있었다.
이제 자고 일어나면 이제 저에겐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루가 이틀처럼 된 거죠. 자고 일어나서 이 개운한 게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의 개운함, 아침에 더 집중이 잘 되듯이 그렇게 낮잠을 자고 일어나면 저는 한두 시간만 잤을 뿐인데 일어나면 새로운 날을 맞이한 것처럼 남들이 이틀 공부하는 것처럼 하루 만에 다 봤던 거예요. 그것도 어영부영한 것도 아니고 정말 집중해서 수면 시간을 확보하다 보니까 깨어있는 시간은 2배로 더 잘 활용할 수 있었어요.
집중력이 떨어질 때는 전교 1등, 2등 상위권 친구들 이름을 적어놓고 각오를 다지기도 했다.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한 상태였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에 얼마나 집중하는가가 관건이었다.
물론 다 친하고 좋은 친구들이지만 이게 이 선의의 경쟁자를 만들어서 공부하기 싫고 이렇게 졸리고 이럴 때는 얘네들 이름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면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이렇게 공부하다가 좀 정신 집중이 안 된다 싶으면 이렇게 여길 쳐다보면 얘네들은 이제 제가 멍 때리는 시간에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막 열심히 30분 동안 하다가 또 아 힘들어 이러면 또 여기 얘네들 공부하잖아요. 그럼 다시 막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의의 경쟁자 아이들.